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밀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사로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벌였습니다. 근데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중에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 향유 한 근을 모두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립니다. 이 모습을 본 가룟 유다는 그런 마리아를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라고 비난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위선이고 거짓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가난한 자들을 돕지 않았다고 뭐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리아가 그걸 그냥 예수님께 드렸다면 예수님은 분명히 회계를 맡은 자기에게 그것을 주었을 테고, 그러면 그걸 팔아 슬쩍 일부를 착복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사라졌기 때문에 화가 났고, 그래서 그것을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좀 이해하기 힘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람은 그 향유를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향유의 주인이었던 마리아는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리기 위해 사용하면서도 그것을 형편없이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여인의 자존심이자 영광인 자신의 머리카락을 풀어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은 무엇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이렇게 상반되는 가치 판단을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두 사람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 때문입니다. 그 관점의 차이가 이런 차이를 만들어 낸 것입니다. 대부분 막 신앙생활을 시작했을 때는 완전히 예수님만 섬기기 위해서 예수를 믿지, 믿기 시작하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거의 대부분 신앙의 중심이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고 무엇을 얻고 무엇을 누릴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그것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참된 회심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 중심이 자기 자신에게서 예수님 쪽으로 점차 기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주된 관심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주실까? 내가 예수님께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고 또 할 수 있을까 하는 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마리아, 마리아에게도 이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리아의 중심은 이제 자기 자신에게서 예수님에게로 완전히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발에 그 귀한 향유를 다 쏟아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더러운 발을 씻겨드리면서도 그것을 안타, 아깝다거나 창피한 일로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의 중심은 언제나 자기 자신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삼 년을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에게서 배웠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을 보았으면서도 여전히 내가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예수님을 위해서 작은 것조차 내놓지 않으면서 정작 귀한 것으로 예수님을 아름답게 섬기는 마리아를 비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신앙생활이란 절대로 나 중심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언제까지고 그렇게 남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먼저인 사람은 절대로 신앙의 핵심에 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신앙의 그 참된 영광과 기쁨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높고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주님의 생명을 우리의 생명이 되게 해 주시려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영생을 선물로 받은 복된 사람으로서 우리도 언제나 마리아처럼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길 바랍니다. 자신이 가장 귀하고 값진 것으로 주님을 높여드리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그 영광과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주신 은혜들을 붙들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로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의 신앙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랑하는 주님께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을 드리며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